알하고 고니가 어마어마해요. 어마어마해요. 살이 몇 인분 추가해요? 고니 알살이 몇 인분 추가해요?
곤이는 한 6인분.
에?
됐어. 그만해요. 끄자.
됐어?
한번 먹어봐.
안녕하십니까, 먹두리 백성아입니다.
둘째 백성철입니다.
셋째 백성열입니다.
안녕하세요. 바른생활입니다.
자, 오늘은 그 명태 알탕입니다. 알탕. 곤이 뭐 이것저것 다 집어넣고.
동태탕, 동태탕.
동태탕?
응. 쉽게 설명해.
아, 동태탕. 아, 쉽게 설명. 자, 먹자. 밥을 일단 퍼주고.
새우도 들어갔네?
어?
새우.
어, 새우 들어갔지.
그 몸이 좋다는 꽁보리밥이네.
응. 몸에 좋다는 꽁보리밥.
네.
꽁보리밥까지는 아니고
먹고 뿡뿡 끼면 더 건강에 좋지.
아, 큰 거.
큰 것밖에 없어요, 형.
그 누구 밥이에요?
몰라.
아니, 겉에만 거시겨. 아, 너는 이작이고.
왜 그 자리냐? 저 자리.
야, 그 별로 안 돼. 내가 수비건 만들었어.
별로 안 돼.
그래? 사람 죽겠어.
아.
낙엽이 주렁주렁 안 열리고 다 떨어졌잖아.
그렇지. 아,
좀 참아. 뭐를 퍼야 되나? 뭐를 써? 아따, 뭐 큰 놈 하나.
동태.
자, 빨리 성철이도 퍼.
저 안쪽 걸 봐.
조금씩만 후딱 푸고 빨리 퍼. 오늘도. 니 퍼주라 그냥.
어?
아니 그냥 됐어. 거의 거시기 다.
아니,
명태 하나 더 봐요.
이 명태랑 너, 두 시간.
명태가 어디 있어요?
여기 있잖아, 명태. 명태가 어디 있냐고 물어보면.
명태가 잘 안 보이나? 어? 새우도 하나 넣고.
어, 됐어.
아, 뜨거워.
먹어, 준식아.
아, 뜨거워.
자, 먹게.
잘 먹겠습니다.
야, 알도 좀 먹고.
국물 좋네.
이게 곤이요, 알이요.
그건 곤이. 어? 거시기가 빠졌네? 초장이 빠졌구나.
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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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.
왔다. 엄청 시원한데?
어?
엄청 시원해.
동태 시원하지?
국물이. 예. 형 레시피 좀 알려줘요. 이런 건 알려줘야 해요.
벌써 이제 이렇게 다녀갖고
형, 알 먹을래?
너 할까?
무도 넣네.
아, 맛있다.
술 먹고 일어난 사람한테 진짜 딱 해장국이네, 해장국.
어제 안 먹었냐, 술?
안 먹었어요. 나 술 안 먹어.
춘식이 술도 끊고 담배도 끊었냐?
다 끊었어요.
아직 안 끊었지?
계속 도전이야.
끊었어요.
끊었어?
네. 근데 술은 어쩌다 한 번씩 먹어줘야 해요. 낙이 없어요.
그래요.
반찬을 안 먹네.
낙이, 지상 낙원 오는 것이 낙이지. 예? 알아들었어. 춘식이 알아들었어.
그냥 곤이를 많이 먹어야 해요.
야, 맛있냐, 고니?
예, 나는 알을 못 먹는데 곤이는 좋아해요.
응. 아, 그래?
꼭 뭔 호리병 같네.
동태를 먹어야지, 형. 동태탕. 응.
아,
아유, 고니.
가가 성이 알씨야? 알고니야?
응. 아이고니.
형, 알이 뭐, 사람 몸에 좋대요. 형 많이 먹어야 돼요. 그래서 내가 형한테 양보해 주는 거예요.
고맙네.
아,
왜 너한테 사과 양복을 해준다냐? 결혼됐는데?
여자 소개시켜줬나 보구만.
그랬어?
그렇게 내가 잠자다가 성환이 형을 때려버리는가 봐요.
왜 들어가 봤다니까?
왜 때려?
자다가 이거 팔꿈치로 찍어봤다가 자다가 뭐 번개불만인 줄
그냥 밥 좀 줘,
어?
알았어.
뭐 달라고? 밥?
응. 성열이 줘.
내가 할 거야. 내가 할 거야. 그냥 밥통 줘버려. 주고.
아니, 아까는 많이 퍼준다고 뭐라 그러더만. <laughs> 식욕이 땡기지.
응. 그러니까.
맛있어.
진짜 크다.
어머님도 식사했어요, 이렇게. 형 더 드려? 새우가 맛있네, 새우가. 바다새우인가?
아, 빗물새우요, 빗물새우.
아, 민물새우예요.
<laughs>
대야인가? 배야?
저 새우 좋아하잖아. 응.
봐요, 조개 껍질이 반드시 있다니까?
형 좀 더 먹어야 할 것 같아. 성열이 오고, 야, 저리 오면. 참나.
밥을 괜히 말았네.
많이 먹어.
나 많이 먹다 돼지 되면 형이 나 책임질 거야?
왜 너를 또 내가 책임져요. 나 혼자 몸도 건강이 거시기인디. 아이, 차가 또
어젯밤에 같이 잤다고 책임지라고 그러는 거야? 어?
2시 반 정도 와갖고 기름 넣고 뭐 송아지 그 젖주고 오니까 그 시간 될걸레 잘라고 있더니 그냥 옆에서 아유
어쩔 수 없어요.
왜 어쩔 수 없다고 그래요. 좀 제발 좀 올라타지 마.
습관인데.
형 나랑 잘라면은 한 명은 희생해야 해요.
버릇이거든 마.
이제 그만,
갑자기 자고 있는데 그냥 이걸로 그냥 찍어갖고는 그냥 번개불이 갑자기 튀어갖고 아유 깨울 수도 없고 그냥.
이제 그만 얘기해.
야, 저리로 가. 곤이 하나 더 먹겠다, 곤이. 아, 이거 진짜 아는 사람만 맛을 아나? 안 먹어본 사람 몰라도 아는 사람은 이 곤이 맛을 알 거예요. 여기다 원래 초장을 탁 찍어서
그냥 근데 안 찍어 먹는 게 훨씬 더 맛있네.
한 입에, 아, 초장.
보들보들해요. 보들보들해. 침대인 것 같아.
얼른 먹어. 천천히 먹어. 아이고, 잘했네.
자, 오늘은 그 성열이가 동태탕 알도 넣고 곤이도 넣고 이것저것 많이 넣어서 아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항상 건강하십시오.
행복하세요.
부자 되세요.
복 많이 받으세요.
잘 먹었습니다.